자, 요게 답니다. 요 접선을 구하는 거는 요 세 가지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조금 풀어보면은 세 번째 유형이 약간 귀찮죠. 세 번째 유형이 약간 귀찮기는 하지만 어, 실제로는 어렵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처음 공부할 때 헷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 헷갈리냐면은 여러분들이 이게 그림상에서 무엇을 의미한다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숫자만 막 계산해갖고 적당히 이 숫자 저 숫자에 끼워 맞추려고 하면은 식이 원함수도 있고 도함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어디에 뭘 넣어야 되지? 막 이게 자꾸 헷갈리게 돼요. 어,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세 가지 유형을 정확하게 머릿속에 정리합시다. 이거 정리 안 하면 여러분 금방 까먹습니다. 지금 맞췄다고 이렇게 여유 부리고 있는 학생들, 그렇죠? 어, 위험합니다. 금방 까먹습니다. 금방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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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세 가지 유형입니다. 첫째는 그 그림을 생각하는 의미를, 아, 그림을 어떻게 생각할 건가? 식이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. 문제에서 주어진 함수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여러분 예쁘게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문제들은 예쁘게 그리지 않는다. 어떤 식이 있을 건데 문제에서 이 식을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유형은 어떤 접점을 준단 말이야. 여기를 A, B라고 주니까 딱 봐도 이놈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한 방에 알 수 있어. 뭘 알면 되냐면은 얘를 미분해서 f prime 미분한 다음에 바로 x값을 집어넣어 버리면은 그러면은 기울기도 알고 한 점도 아니까 딱 눈으로 봐도 그냥 나옵니다. y equal f prime a라는 숫자에다가 x 빼기 x값 a 플러스 b 하면 한 방에 나오잖아요. 그죠? 자, 두 번째는 두 번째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접선을 꺼놓고 기울기를 줬다고요. 기울기를. 기울기가 얼마라고 문제에서 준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면은 이 점의 좌표를 찾는데 이 점의 좌표를 어떻게 찾느냐면은 f'x라는 식을 만들어서 그게 m이랑 같도록 하는 이 방정식을 풀면은 x값이 뭐 a면 a, b면 b 지랄이 나올 거 아니야. 이걸 찾아서 이 a가 뭘 의미하냐면 이 곡선에 있는 접점의 a를 의미한다. 그러면 이 a를 아니까 여기 b 값은 이 f'을 쓰는 게 아니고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에프엑스에다가 뭘 넣으면 된다? a를 대입하면 저절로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제 기울기도 있고 한 점을 찾아냈으니까 이것도 눈으로 봐도 y equal 문제에서 준 기울기 x 빼기 x값 더하기 fa. 이게 여기서는 b랑 똑같은 거죠. 어, 이렇게 하면 끝. 그런데 그러니까 둘 다 쉬워요. 왜 쉬우냐면은 접점을 줘도 쉽고 기울기를 줘도 x값만 구해내면 되니까 쉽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귀찮았던 것은 여기에 A, B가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접선을 꺼라 그러면은 이놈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. 이 접점도 모르고 기울기도 모르고. 그래서 이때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이제 한번 연습했으니까 좀 익숙해지세요. T, 에프티고 본래식에 t 넣은 거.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냐면 F'에다가 t 넣은 게 됩니다. 이게 약간 길어 보이죠. 어, 그러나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. Y는 F t 곱하기 x 빼기 x값 t 더하기 에프티. 그래서 일부 책에는 이걸 공식처럼 이렇게 써놓은 것도 있다. 이제 여러분들 해봤으니까 이 의미를 아시면 되는 겁니다. F't는 원래 있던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t를 넣은 거고, 여기 t는 이 점의 x값이고 여기 에프티는 이 점의 y값을 의미한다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지저분한 식이지만 문제에서 이 식이 지나는 한 점을 주기 때문에 x쪽에 a를 넣고 y쪽에 b를 넣어보면은 t를 구할 수 있고, t를 구하면은 요거 다 숫자로 바꿀 수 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이 구해진다. 어려운 원리는 아닌데 얘는 중간에 복잡한 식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귀찮을 수도 있다. 이거죠. 그래서 음, 요게 정리가 된 건데 어, 요걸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십 페이지에 사십삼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 지금 풀어보겠습니다. 예, 십 페이지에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.